찬송가 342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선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30절에서 마지막 39절입니다.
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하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오늘 다윗 집안에 일어나는 비극에 대한 내용, 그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여러 압살롬의 반역이라든지 여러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이 복수극을 벌였던 압살롬이 자기가 원한을 갖고 있던 암논을 죽인 다음에 자기가 그술 나라로 도망을 갑니다. 그술은 자기 어머니 마아가의 아버지가 있는 땅입니다. 달매라는 왕이 다스리는 땅인데 그 땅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물론 이제 암논을 죽였기 때문에 거기에 있을 이유가 없고 안전하지 못하다 생각했겠죠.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다윗, 하나는 요나답, 하나는 압살롬입니다. 오늘 우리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각자 사람들이 행한 대로 거둔다. 즉 성경에서는 심은 대로 거둔다 라는 말입니다. 오늘 다윗은 오늘과 같은 이런 복수극이 일어나게 된 것은 다윗이 암논의 범죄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눈 감고 모른 척 한 겁니다. 화는 났다고 했지만은 암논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복수극을 일으키는 그 계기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도망간 그 다음에 다윗 왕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지만은 이 압살롬을 향한 마음을 2절에 걸쳐서 계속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슬퍼하더라, 간절하더라 이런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암논이야 자기가 죽을 일을 했기 때문에 복수를 당해서 죽은 거지만은 다윗 왕이 이번에는 자기 아들 압살롬이 이렇게 살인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한 겁니다. 여기에 있으면은 백성들이, 신하들이 누군가가 압살롬을 살인죄로 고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아버지 입장에서 그를 처벌하지 않을 수 없지요. 그래서 압살롬이 도망간 것을 이해하면서도 그 압살롬이 도망하게 되고 그동안에 마음에 고생한 것을 생각하면서 아버지로서의 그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왕으로서의 또 나라를 다스리는 그 입장도 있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잘 표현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나답입니다. 요나답 보십시오. 이는 이 모든 재앙을 일으키는 단초를 제공한 사람입니다. 이는 자기 출세를 위해서 암논을 부추겼습니다. 그리고 자기 여동생 다말을 성폭행하도록 그 계략을 만들어서 그 입에 넣어줍니다. 그 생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는 뒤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암논과 압살롬의 관계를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어떻게 할지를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 알고 있습니다. 암논이 어떻게 될 것이고 압살롬이 암논에 대해서 어떤 짓을 벌일 것이고, 자, 그렇게 되면은 나는 여기에서 다윗 왕에게 혹은 압살롬에게 누구에게 붙어서 어떤 일을 해야 내가 출세할 수 있는지, 자기의 유익이 될 수 있는지 이것만 생각하는 사람. 한마디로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자지요. 저는 요나답을 생각하면은 창세기서의 3장에 나오는 뱀을 생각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뱀이 간교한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지은 피조물들 중에 제일 간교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요나답을 심히 간교한 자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말 그대로 그는 자기 입으로 자기가 그동안 어떤 짓을 했다는 것을 다윗 왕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펴보니 이거는 압살롬이 우발적으로 저지른 죄가 아닙니다. 압살롬이 암논이 자기 여동생을 성폭행한 그날부터 지금까지 2년 동안 압살롬 마음에 결심하고 행한 일입니다. 또 이 살인사건에 대해서 거기에 같이 있던 그 종들이 암논이 죽는 것을 보고 큰일 났다 싶어서 도망가면서 아마 왕자들도 다 죽였겠지 이렇게 지레 짐작하고 이야기했겠지만 요나답은 압살롬이 누구를 죽이고 누구를 겨냥하고 있었다는 걸 이미 다 알고 있었다고 자기 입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자기가 다윗 왕을 위로하는 척, 또 자기가 지혜로운 척, 이 사건을 마치 다 알고 있는 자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를 부추겨서 죄에 빠뜨려 놓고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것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겁니다. 다윗 왕에게 마치 요나답이 다윗 왕에게 자기 입으로 자기의 저지른 죄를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암논이 이런 짓을 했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이런 복수극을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은 암논 하나만 죽었을 겁니다. 자, 내 말대로 된 것을 보지 않습니까? 당신의 종의 말대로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자기가 지혜로운 사람처럼 책사처럼 행동했지만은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자기 죄를 자기가 스스로 고백하고 있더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압살롬입니다. 압살롬 어떻습니까? 요나답의 말대로 2년 동안 말도 하지 않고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획하고 작정한 대로 디데이를 잡고 암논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깨달았습니다. 내가 형을 죽였으니까 아마 아버지가 나를 가만두고 싶어도 가만두지 못할 것이다. 또 백성이나 신하 중에 누군가가 또 이 죄를 묻자고 이야기할 것이다. 압살롬이 다 계산한 거죠. 그래서 자기가 안전히 거할 곳을 생각한 것이 자기 외할아버지한테 가서 숨어 지내자 라고 해서 그술 땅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3년 동안 거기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한 집안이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 다윗 집안을 바라보면서 말은 안 했겠지만 왕이니까, 왕실의 일이니까 함부로 입 밖에 내지는 않았지만은 이 내용을 보면서 바라보고 있는 모든 백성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 불쌍하다. 아, 안 됐다. 이런 마음보다는 아마 다윗 왕이 밧세바 남의 아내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로 삼고 우리아를 죽게 만들고 이렇게 하더니 저 봐라, 저 자기 아들들끼리 성폭행이 일어나고 또 서로 죽이고 도망가고 이렇게 비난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이 마귀는 이 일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그러한 비난을, 그러한 왕이라고 하더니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하면서도 아, 저렇게 되구나 하는 그 비난거리, 욕을 듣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2장에 말씀하셨죠. 여호와의 원수로 크게 비방받게 했기 때문이다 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하루의 행동, 우리의 말, 우리의 삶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내가 똑똑한 것 같아도 내 입으로 내 죄를 스스로 고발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죄를 보면서도 이걸 어떻게 하지 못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마음에 슬픔만 가지고 있는 다윗 왕과 같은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죄를 보고 벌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아버지로서의 아버지가 자식을 보면서 무슨 생각했겠습니까? 자기와 똑같은 죄를 저지른 암논도 불쌍하고 그것을 복수한 압살롬조차도 자기가 우리아를 죽인 그 죄가 생각나서 그것도 불쌍한 거예요. 자기의 모든 잘못, 이걸 답습하고 있는 이 자식들을 바라보면서 어찌할 수 없는 아버지로서의 그 마음이 오늘 본문 끝절에 절절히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위로받지 못했다는 것은요, 물론 신하들이 이 일이 자랑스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어쩔 수 없이 당한 그런 슬픈 일이 아니기 때문에 왕 앞에 함부로 나서서 뭐라고 하지는 못했겠지만은 누가 나서서 이 다윗 왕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위로를 받았다는 것은 신하들이 그냥 신하니까 신하로서 왕에게 위로한 그런 위로 또는 형식적인 그런 위로였겠죠. 요나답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겠죠. 그러나 일반 대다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다윗의 집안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저는 12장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원수들로 크게 비방받게 했다 하는 이 말씀이 너무나 잘 표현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너무나 합당한, 너무나 정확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말은 안 하겠지만은 속으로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이 중요한 겁니다. 내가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지. 내 감정대로 내가 다 하고 나면은 나 기분이 좋고 속이 풀리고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나면은 기분 좋죠. 그러나 그 뒤에 일어나는 그 마귀의 장난에 놀아나고 나면은 여호와의 원수들로 크게 비방받게 했다 하는 이 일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말 한마디가 중요하고 내가 힘이 없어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말을 못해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고난을, 우리가 시험당함을 참고 견디는 것은 여호와의 원수들로 비방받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도 되지만은 우리 자신 스스로에게 욕되지 않기 위한 것이죠. 더 우리에게 영적으로 믿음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죄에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 구원받은 자의 삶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반면교사로 우리가 삼아야 되는 메시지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심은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솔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든 무슨 일이든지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감찰하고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 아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사람들 앞에서 그럴싸하게 거짓말로 포장을 하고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해도 어떻게 해서든지 나의 죄는 드러나고 거짓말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위해서 육체의 일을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영을 위해 심는 자는 영생을, 생명을 거둔다 라고 뒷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세상에, 우리 육신의 일에 너무 그것을 이루려고 속이고 빼앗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이 죄가 되고 사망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에 힘입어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올바르게 살고 있으면 지금은 우리가 그 악한 자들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그 악한 자의 거짓말 때문에 우리가 속임을 당하고 나쁜 사람이 되고 억울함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모든 것이 그 때가 되면은 드러난다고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실 줄을 믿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이 말씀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을 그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 같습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이런 모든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 죄악 많은 땅 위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됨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깊숙이 박힌 못처럼 잘 새겨진 신비처럼 우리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